안녕하세요. 정이사입니다. 오늘 김포 월곶면에 있는 공장을 소개합니다. 본 매물은 접근성이 좋은 김포에 있는 토지로서 통진 아이씨에서 이어지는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지금 공사 중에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얼마 전에 발표가 났죠. 지하철 오 호선도 연장 검토 중에 있고요. 어, 인근의 운양동이나 장기동, 마산, 양촌읍 등에 사만 육천 세대가 들어온다는 신도시 발표가 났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인구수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이쪽 김포의 토지 가격은 계속 상승할 걸로 예상되는 지역이에요. 그럼 오늘 보실 공장을 한번 어, 볼까요? 아, 이 공장은 이 차선 도로변에 바로 붙어 있는 어, 공장이고요. 대지는 천이백육십삼 평입니다. 어, 거기에 국유지가 약 이백 평 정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국유지는 일 년에 약 십팔만 원 정도 지급을 하고 이백 평을 공짜로 쓰기 때문에 어, 총 사용 면적은 천사백육십삼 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건물은 본 건물이 일 층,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일 층 본 건물은 이백이십팔 평 전용이고요. 이 층은 어, 전용 오십구 평입니다. 지금 계단 있는데 보이시죠? 그쪽이 바로 본 건물이에요. 그리고 우측에 가건물은 이백팔십 평이 있고요. 또 좌측에 가벽, 가건물도 이백십 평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기숙사, 원룸으로 된 기숙사가 세 칸이 있고요. 화장실, 그 다음에 샤워실, 이런 것들이 다 완비되어 있는 공장이에요. 그리고 기숙사나 화장실, 샤워실이나 이런 곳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리모델링 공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냉수, 온수도 나오게 이렇게 다 해놔서 깔끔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곳이 샤워실인데 어, 그냥 뭐 여러 명이 공동으로 샤워도 하고 세탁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 옆쪽으로는 지금 화장실이 또 별도로 예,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으로 올라가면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이 층은 아까 본 건물의 이 층이거든요. 오십구 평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음, 공장주, 그러니까 이 매, 매도인이시죠? 그분이 지금 쓰고 계시는데 창고로 쓰고 계셔요. 그죠? 요런 것들을 뭐 다 새로 이사 오실 분이 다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임대로 지금 뭐 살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이분이 다시 임대를 얻으셔도, 어, 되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지금 토지가 천이백육십삼 평인데요. 요걸 반만 팔아도 되고요. 전체를 다 팔아도 상관이 없다고 하니까 일단 공장이나 창고를 찾고 계신 분들은 일단 와서 한번 보시고요. 뭐 전부를 다 쓸지 아니면 내가 반만 쓸지 요거는 그때 결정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오셔서 구경 한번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이쪽에 창고 쪽에 음, 발전소 하는 그런 업체가 세를 들어 있었는데요. 그 업체가 지금 현재는 나가서 비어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를 다 해놓은 상태이니까 창고나 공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임대를 얻으셔도 가능하니까 뭐 임대나 매매나 둘 다 가능합니다. 어, 이 공장이나 창고를 찾고 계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어요. 오늘 매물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대지가 천이백육십삼 평이고요. 국유지 이백 평 사용해서 천사백육십삼 평입니다. 본건물 일 층 이백이십팔 평, 이 층 오십구 평 사용 가능하고요. 우측에 가건물 이백팔십 평, 좌측에 가건물 이백십 평, 기숙사, 세칸, 화장실, 샤워실 다 가능하고요. 전기는 지금 오십 킬로와트 쓰고 있고요. 신재생 에너지와 발전소 허가를 득했고요. 미생물 퇴비 허가도 득한 곳입니다. 호이스트도 삼 톤짜리 총 세 대가 가능하고요. 지금 현재는 보증금 삼천사백만 원에 삼백사십만 원 일부 임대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주인이 쓰고 있는데요. 주인이 쓰고 있는 바로 옆쪽에, 어, 사천에 삼백오십에 세 들어있던 곳이 현재 나가서 공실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직접 들어오실 분도 괜찮고 아니면 임대로 예, 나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 나는 임대 들어있는 게 좋다 그러면 주인이 임대로 들어가실 의사도 있으니까 일단 오셔서 보시고 예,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